네, 안녕하세요. 유니크 유도입니다. 이번에 설명해드릴 기술은 안다리 3개인데, 첫 번째로 제가 제 원심력을 이용해서 안다리를 긁어오는 겁니다. 기시든 틀어잡았을 때든 상관없는데, 제가 이 스텝에 이렇게 돌아 나오면 상대방이 이렇게 따라오게 돼 있습니다. 그때 앞발 찍고 뒷발 찍는 동시에 상대방을 이렇게 긁어오는 겁니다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상대방이 틀어잡았을 때 상대방은 무서워서 뒤로 빼게 됩니다. 그때 앞발 찍고 뒷발 이렇게 앞으로 나가면 상대방이 무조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. 그때 제 원심력을 이용해서 두 번째로 설명해드릴 기술은 제가 안다리를 쳐서 양옆으로 찢는다 느낌으로 그래서 보여드리면, 처음에는 제 몸이 들어가서 이렇게 긁어오게 되면 이렇게 긁어오면서 긁어오는 식으로 안다리 하면 이렇게 콩콩콩 상대방이 버틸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다리만 들어가게 되면 상대방이 배치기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여기서 안다리 이렇게 쳐서 찢으면 상대방의 중심이 분산이 돼가지고 바로 넘길 수가 있는 기술입니다. 보통 안다리를 이렇게 당겨서 가지고 오면 상대방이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습니다. 충분히 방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옆으로 이렇게 찢으면 상대방의 중심이 분산이 돼가지고 쉽게 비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당겨오면 충분히 상대방이 버틸 수가 있어가지고 안 되고 옆으로 찢어야 됩니다. 옆으로 찢어야 됩니다. 이제 세 번째로 알려드릴 기술은 아까 두 번째 배웠던 기술인데, 거기 안다리를 이제 병행으로 해서 넣어서 이 허벅다리 모션을 주면 상대방이 뒤로 빼게 됩니다. 안 넘어가려고. 그때 그 상대방의 중심 뒤로 뺀 걸 이용해서 뺀 동시에 옆으로 쳐준 겁니다. 안다리. 그래서 이미 상대방 중심이 뒤로 가 있기 때문에 모션에 이렇게 옆으로 쳐줘도, 모션에 이렇게 옆으로 쳐줘도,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 허벅다리 모션에 옆으로, 모션에 옆으로.